얘들아 일로 와봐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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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, 잘하네. 잡아봐. 자, 돌아 돌아 그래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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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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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옳지 옳지.
오, 맹수.
<laughs> 오. <laughs> 자, 짠이 올래? 야, 옳지.
짠이 덤벼.
옳고 옳고.
그래가지고 퍽이나 잡히겠다.
자, 잡아봐.
컴온.
잡아봐. 자.
<laughs> 오, 오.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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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이게. <laughs> 자, 잡아봐. 잡혀줄게, 잡아봐. 자, 잡혀줄게. 야,
오히려 안, 안 잡아.
야, 잡혀줄게. 짠이가 해볼라. 옳지. 옳지. 옳지.
짠이 등판.
아유, 아유, 잘한다. 짠이가 더 <laughs> 영리한 것 같아.
뒷발은 절대로 안 떨어져.
아주 눈이 반짝반짝 하면서 잡세요. 아주 다리도 제, 발도 제. 잡혀줄까? 자, 옳지.
오,
소리 내는 거 봐. 패대기 친다. 소리 내는 거 왜 내는 거야?
위협.
어. 짠, 짠, 짠. 어휴, 다리가 아주 제법 잽싸네. 웬일이야? <laughs> 웬일이야? 누가 잡나 보자. <laughs> 달려, 옳지. 달려. 어, 다니 달려. 어, 다니.
어지럽죠?
<laughs> 정신이 없나 봐, 애들이.
숙련된 집사의 이 손놀림이 혼미하죠, 정신이?
응. 그러게. 누가 먼저 잡나 어디 보자.
빨리 잡혀라.
다니 잡아봐라. 짠이가 더 날렵하다니까. 다니, 응, 짠이 좀 둔해.
짠이가 날렵해?
발 올릴 때도 까딱 잘못하면 잡히거든. 근데 다니는 아직 왜 정적이 흘러?
오,
땡땡.
그거다, 그거. 김연아 선수 뺨치는 점프.
그러네.
트리플 악셀.
어, 아, 어지러워.
자, 이제 잡혀줄게.
누가 먼저 달리나요?
아이고야.
오, 나이스 점프.
<laughs> 찌찌도 못하겠네. 짠야 와봐.
아니, 어이구, 잡았다.
잡혔네.
어, 놓아줬다. 얘네가 일부러 안 잡는 것 같아요. 충분히 잡을 수 있는데.
그런, 그러는 건가. 단이 신났네 오늘. 아이쿠. 배봐. 왜 그러는 거야? 숨을 헐뛰겨? 그거 뛰고? 아이고, 몇 바퀴를 도는 거야 지금.
제 짜니 덩치가 진짜 크다.
<laughs>
거의 표범.
진짜 표현한테 소리 나는 거 봐.
소리 내는 거 봐.
응, 막 콕콕 댄다고. 뭐야? 어떻게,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? 어지러워, 어지러워. <laughs> 어지러워.
자,
어지러워, 어지러워.
올라와.
힘이 빠져서 이제, 어이구.
머리를 써. 일로 올라오면 되잖아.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. 아니!
다니는 높은데 잘 안 올라가. 짠이나 올라가지. 아이고,
못 잡니?
어, 간다. 오, 오. 아, 조금만 더.
<laughs> 아니, 머리를 써서 저쪽으로 가면 되잖아.
아, 그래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어, 간다.
어?
다니 간다.
머리를 쓰나요? 점프해.
짠이가 갈 모양입니다.
누가 누가 먼저 오 해낼 것인가.
옳지. 비켜라. 간다. 짠이 간다.
역시 형이 먼저인가. 와우, 해냈습니다.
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아유, 잘 먹네. 짠이도 와. 짠이도 와, 자. 두 개 갖고 왔어야 되나 봐. 짠이야, 일로 와. 자. 자. 자.
하여튼 잘 먹어.
아, 짠이도 좀, 좀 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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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먹어, 너 먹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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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쟤 왜 저래?
왜, 왜?
왜 팍 때는데?
할머니는 무섭고, 먹고는 싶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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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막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 돼, 쟤 좀 줘. 짠이 좀 줘.
다니야, 형아도 줘야지.
짠이 좀 줘.
형아, 형아 한번 줘야지.
여기 있네, 여기.
그거 먹으면 돼. 옳지, 잘한다.
어,
땅에다가 해줘야 되겠는데요?
땅에 줘야 되겠네. 자, 이거 파.